우리 증시에도 주식 한 종목만 담은 ETF 상장지수 펀드가 등장했습니다. 오늘 테슬라, 애플 등에만 투자하는 단일 종목 이티에프들이 줄줄이 상장했는데요. 어떤 투자자들에게 유용할지 조문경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오늘 코스피에 상장한 단일 종목 ETF 사 종. 여러 주식 종목을 담아 분산 투자하는 기존 이티에프와 달리 개별 종목에만 투자하는 종목입니다. 해당 이티에프들은 단일 종목 주식 삼십 퍼센트와 채권 칠십 퍼센트를 혼합한 혼합형 이티에프로 출시됐습니다. 삼성과 미래에셋 자산운용은 각각 삼성전자와 테슬라를 담고 나머지는 국고채로 구성하는가 하면 한국투자신탁운용과 하나자산운용은 각각 엔비디아와 애플을 단일 종목으로 구성하고 국고채와 통안채 등을 담았습니다. 이렇게 단일 종목 이티에프가 나온 것은 지난 팔월 이티에프의 일부 규제가 풀리면서 가능해졌습니다. 기존에는 주식 종목을 최소 열 개 이상 편입해야 상장이 허가됐지만 이제는 주식과 채권을 합쳐 열 종목 이상이면 상장이 가능합니다. 해당 이티에프는 단일 주식에 투자하고 싶지만 변동성이 높아 투자하지 못했던 투자자들에게 유용한 상품으로 꼽힙니다.
그냥 채권 이티에프보다는 수익성은 높고 중간인 거죠. 그러니까 아예 주식만 사거나 여러 주식을 분산한 것보단 낮고 변동성이.
또 전문가들은 단일 종목 이티에프는 퇴직연금 계좌 활용도가 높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현행 퇴직연금 제도상 개별 주식 투자는 허용되지 않으며 계좌의 삼십 퍼센트는 반드시 안전자산에 투자해야 하는데 이번 혼합형 상품은 안전자산으로 분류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에 퇴직연금 계좌 내에서도 백 퍼센트까지 투자할 수 있어 퇴직연금의 삼십 퍼센트를 개별 주식에 투자할 수 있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엘피들의 이제 유동성 공급이 확연히 이제 차이가 좀 나는 것 같아요. 뭐 해외 종목을 단일 종목으로 담는 경우에 엘피들이 지금 한국 장중에 헤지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은 엘피 유동성 공급자의 호가들이 잘 제출되고 있는지를 확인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이티에프는 국내장에서 거래되므로 해외보다 국내 주식을 담은 이티에프가 변동성에 대비하기 유리하다는 설명입니다. 다만 현재 퇴직연금 계좌 내에서 해외 상장 종목 투자가 불가능하다는 점에서 퇴직연금으로 해외 개별 종목에 투자하고 싶은 투자자는 해외 종목을 담은 이티에프도 주목할 만합니다.
퇴직연금 디씨나 아이알피 같은 연금자산에서는 해외 상장 이티에프나 해외 개별 종목 투자가 안 돼요. 이제 해외 단일 종목을 채권혼합형에 투자함으로써 이제 투자자의 그런 투자 제한을 더 넓혔다고 보시면 되죠.
국내외 개별 종목에 투자하는 단일 종목 이티에프들이 동시에 출시된 만큼 어떤 이티에프가 투자자들의 선택을 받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매일경제TV 조문경입니다.